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친구들과 성인분들과 같이 수업할 정아쌤입니다. 화장지 한 조각 부는 힘만 있어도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왕왕초보 오카리나 첫 시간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수업하려고 준비를 했지만 혀가 자꾸 꼬여요. 그래서 자연스럽지 못하고요. 그래서 대본을 여기다 써가지고 <laughs> 조금씩 보면서 하고 있습니다. 이게 쉬운 게 아니네요. <laughs> 하지만 진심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으로 도전을 했습니다. 저는 오카리나 연주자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오카리나를 가리키는 선생님도 아니에요. 저는 피아노 학원을 운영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 친구들에게 오카리나 수업을 합니다. 피아노뿐 아니라 1인 2악기를 가리키고 싶은 마음으로 단소, 그러니까 초창기였죠. 오래됐죠. 단소, 장구, 바이올린, 플룻, 드럼, 기타, 우쿨렐레, 칼림바 여러 악기를 열심히 배우고 가르쳐봤지만 가장 오래, 가장 꾸준히, 가장 쉽게, 가장 재미있게 접할 수 있는 악기가 바로 오카리나였습니다. 오카리나는 어린 친구들에게는 학교 행사, 수행평가, 성인들은 또 집안 행사에서 또 활용하기도 하고 친구 결혼식, 네, 좀 젊은 성인들 있잖아요. 20대에서 30대. 그래서 산악회 가시는 분들도 오카리나를 <laughs> 가지고 가셔서 연주를 한다고 또 전화도 오기도 합니다. 저희 학원 친구들은 오카리나 팀으로 그룹을 만들어서 봉사활동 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지금은 대학생이 된 친구지만 중요한 면접시한테 오카리나를 가지고 가서 연주를 보여줘서 당당하게 합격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신감 아닐까요? 자신감을 키워주는 오카리나를 같이 즐기면서 오늘부터 저와 꺼꺼 한번 해봐요. 좋은 강의 또 좋은 연주자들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또 우리 성인분들도 잘할 수 있답니다. 천천히 또 천천히, 기초가 중요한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한 곡 한 곡 우리 친구들과 성인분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서 저만의 경험을 통해서 얻었던 것을 여러분들과 공유해 보려고 오랜 시간 고민하다 드디어 용기를 낸 거고, 우리 학원 친구들이 도움을 많이 줬어요. 용기를 줬다고 해야 되나요? 제가 나이는 좀 있어도 친구처럼 대화 많이 하거든요. 피아노 학원 원장님들도 저보다 잘 하실 수 있겠지만 한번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꾸준히 한 15년을 가르치다 보니까 다른 원장님들에게 도움을 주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오카리나 연주를 하기 전에 알아야 될 중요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내는 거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 네, 먼저 휴지를 오른손으로 잡고 입술 앞으로 넣어서 바람 한번 불어보는 거예요. 말만 세게. 한숨만 쉬어도 바람이 나갈 수 있죠? 이거를 그냥 입을 모아서 한번 바람을 낸다 생각하세요. 입을 모은 상태에서 합하며 입술과 입술 사이에 중앙에 구멍을 내어 투 하고 불어보세요. 투, 투, 이때 투, 투 이런 친구도 있어요. 괜찮아요. 그냥 내보내면 돼요. 이렇게 바람을 내기 위해서 배에다가 자신도 모르게 배에다가 힘을 주어서 내보낼 준비를 하는 거예요. 자신도 모르게 자연스럽게요. 이것을 나중에 복식 호흡으로 설명해 주는 거예요. 지금은 그냥 느끼는 거예요. 다음은 친구들 요구르트 성인분들도 빨 때 그냥 너무 큰 걸로 했지만 작은 거 있잖아요. 야쿠르트 빨아서 금방 먹잖아요. 네, 휴지 불다가 빨대로 하는 느낌을 한번 가져보세요. 그러면 다음에는 빨대를 빠는 거예요. 빨다가 휴지를 풀어보는 거예요. 네, 그러다가 손바닥에다가 바람을 다시 입술 가까이에다 대고 바람이 넓게 퍼지나 좁게 퍼지나 굵게 퍼지나 가늘게 퍼지나 뜨거운 바람이 나오나 찬 바람이 나오나 한번 손바닥으로 느껴보고 하시면 더 좋거든요. 이걸 너무 조심스럽게 하다 보면 바람이 안 나와요.
손바닥으로 느껴보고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친구들에게 직접 오카리나를 안 하고 휴지와 손바닥으로 이렇게 해본 것은 부담스럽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휴지로 먼저 활용을 한 거였고요. 그래서 오카리나에서 중요한 것은 호흡, 텅잉, 운지예요. 그러면 우리가 화장지 불고 빨대를 빨고 했을 때 벌써 호흡하고 텅잉은 준비된 자가 된 거예요. 그럼 뭐가 남았을까요? 운지가 남았겠죠? 네, 운지는 손가락 번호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양손가락 합 해보세요. 네, 양손 엄지 손가락 1번 빠빠빠, 양손 검지 손가락 2번 뽀뽀뽀. 3번은 좀 그렇죠. 네, 3번 중지 손가락 3번 뽀뽀뽀, 또 4번 양손 약지 손가락 4번 뽀뽀뽀. 네, 양손 새끼 손가락 5번 뽀뽀뽀. 네, 여기를 1, 2, 3, 4, 5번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왼손 1번, 2번, 3번, 4번, 5번을 오카리나에서 누르고 오른손 1번, 4번만 구멍을 막아주는 거 누르세요 하면은 이 손가락 번호가 중요하잖아요. 이거는 파, 샵이 될 거예요. 운지를 알았으니까 오카리나 잡는 법을 배워서 손가락 번호를 더 익혀야 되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된 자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제가 좋아하는 글귀예요. 화이팅입니다.